청룡 뽑고 통장이 됐는데 뭐가 팔리질 않으니 60억을 언제 모으지? 60억 모을 때까지 혼캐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면 지금처럼 유기전이 안 팔릴 때는 홍어인이 딱이긴 한데 다른 데도 한번 가볼 만한 곳이 있을라나. 아, 근데 진짜 대체할 만한 곳이 없나? 아니면 혼돈 같은 애를 잡아볼까? 그 혼돈 뿔 같은 거 그런 것들 돈 좀 되잖아요. 혼돈 한번 가봐? 측정하려면 시간 좀 걸리겠는데? 빗상아랑 채찍, 벼락술사, 오문. 60만 좀 빡센데? 발로? 일단 한 바퀴 한번 돌아보죠 뭐. 7개? 뭐 한 바퀴 돌고 나서 그 중에 괜찮은 데로 가면 되는 거니까. 저렇게까지 돌면 되겠지? 신기한 게 서버가 서머타임을 적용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2시에 도핑 빠졌는데 1시로 바뀌었어요. 그런 것까지 AK가 반영을 하다니. 예약 시전하느라 새끼손가락. 예약 시전이 이 새끼손가락 이렇게 굽히고 하잖아요? 이 굽히는 손 때문에 요 관절이 아파요. 요 부분이. 저도 옛날에 이렇게 사냥을 했어요. 근데 지금 예약 시전을 한다고 했을 때 새끼손가락을 안 쓰거든요. 요 부분. 요걸로 컨트롤 눌러버려요. 이렇게. 제 키보드가 원래 이거보다 좀 더 컸는데 클 때는 여기를 아예 그냥 손바닥으로 누르는 느낌이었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손가락이 안 구부려져서 좀 더 편해요. 요 어딘가 요걸로 누르는 거죠. 아니면은 그냥 스킬을 막 난사하는 거 한번 해보세요. 이것도 괜찮아요. 거상은 이게 예약 시전보다 그냥 난사 시스템으로 하는 게 조금 더 시전 속도가 빠르거든요. 난사도 나름 쓸만해요. 오케이, 측정 완. 오케이, 완료. 와, 여기도 흉원 10개나 나와? 많이 나오네. 아, 경험치 반토막이다 이거. 와, 순수상제 260 좀 심했는데? 상제가 4700. 일단 여기는 광원보다는 무조건 안 좋아요. 경험치 반토막에 유기전 템들 다 한다고 해도 얜 패스. 오문 한번 갔다 와봐야겠다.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도전. 아, 오문 많이 빡셀 것 같은데. 탱그린 되나? 탱그리도 오문이랑 같이 나오지 않나요, 얘? 아, 이거 빡셀 것 같은데. 아, 단단하다. 진짜 단단하다. 그 탱그리만 잡고 나올 수도 없고, 이거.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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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해산물 주웠어요. 아싸. 요거 먹어야지. 이거는 먹어야지, 주웠으면.
얘는 좀 아닌가요? 너무 오반가 여기는? 연북이나 비슷하거든요? 클탐이? 1시간 정도는 재볼 만한 가치가 있어 보이긴 하는데. 이번엔 오문으로 갑시다. 가봅시다. 이렇게 클탐이 안 나오는데도 상태가 잘 나올 수도 있잖아요. 맵이 너무 넓어. 좁아도 문제고 넓어도 문제네. 오케이, 수포. 저 수포가 잘 나와야 되는데. 송어인이 이제 돈도 잘 나오면서 체력도 낮고 잘 잡히고 하니까 그래서 호송딱이기는 해요. 근데 제가 송어인을 싫어하는 건 사람이 많고 일단 밴되는 구역이 너무 넓어요. 클릭 전쟁도 있고 밴되는 구역이 막 여기 나왔다 저기 나왔다 이러다 보니까 밖에서 막 우왕좌왕하는 시간이 길어져요. 그게 싫어가지고. 각세스요? 각세스를 만들려면은 일본을 가야 되죠. 그리고 각성을 하려면 각성석이 필요하죠. 여기 일기만 해도 한 5, 6억 해요. 각성석은 한 3억 얼마 하거든요. 여기서 각성 세스노카미 하나를 뽑기 위해서 들어가는 돈이 8억이 넘어가요. 그럼 한국 서버의 그 가격이랑 같다고 보면 안 돼요. 캐시템들을 쓰는 그 작업들이 상상 이상으로 비싸요. 그래서 제가 지금 비서도 못 먹고 있잖아요. 다른 나라 가서 장수도 하나씩 뽑아와야 되는데 너무 비싸다 보니까 아마 본캐 2차 전직 할 때쯤 돼서 일본 한번 가지 않을까 싶어요. 사냥 오래 못하겠네요, 여기는. 손의 피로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방주박은 지금 제가 쓸 수 있을 만한 템이 아니라서, 아니면은 기린 뽑기 전에 강주박을 먼저 사서 쓰다가 증장 뽑을 때쯤에 방울을 파는 거죠. 아니, 증장이 아니지. 기린 뽑을 때쯤에 방울 팔고 그 돈 가지고 기린을 뽑는 거. 이제는 무조건 그냥 주술사가 갑이거든요. 이속이나 시전속도나 뭘 봐도 호주술이랑 원주술이 이기는데 여긴 봉돌이 너무 비싸요. 그래서 주술사를 만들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방울 써야죠, 여기는. 그쵸, 흉수들 가격도 만만치 않죠. 코끼리가 제일 문제일 거예요. 봉돌이 105개, 등서 뺀다고 해도 한 90개 들어가잖아요. 봉돌 하나에 2억 5천이에요. 거의 코끼리 몸값만 해도 300억 가까이 나오는 거예요. 거기다 코끼리 상아 만들어야 되죠? 그것도 봉돌이죠, 결국? 그냥 코끼리에 코끼리 상아 하면은 진짜 구동이 얼마야 그러면? 구동 한 400억? 500억? 현질 유저로서는 괜찮아요. 뭐 그냥 시간이 좀 걸릴 뿐, 이 거래불가를 푸는 게 오래 걸릴 뿐이지 현질 유저는 상관이 없는데 무과금으로 살아남기에는 쉽지가 않은 서버. 오케이, 종료. 아, 상태를 볼까? 별로 잘 나온 것 같은 느낌은 아닌데. 왜? 경험치 왜 이래? 아씨, 경험치 오히려 낮아졌네? 12개, 36개, 5개, 13개. 아우, 여긴 아닌가 봐요. 여긴 좀 별로네요. 오문 패스.
일단 발로 한번 가봐야겠다. 아, 한 방이다 이거. 사냥이 너무 쉬운데 이러면? 단순해서 좋은데. 이게 좋게 말하면 단순한 거지 나쁘게 말하면 이게 재미가 없는 거거든요.
연합공생님 구독.
발로 측정을 해볼까? 여긴 경험치 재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재봐야지. 나이스 상아. 어제 잠깐 사냥해봤는데 어제도 4개 먹었거든요? 한 10분 20분 사냥했나? 그렇게 안 나오는 템은 아닌 것 같아요. 개수가 뭐 한 40 몇 개가 나와야 되는데 이거잖아요. 뭐야 왜 이래? 갑자기 겁나 잘 나와. 나이스. 오, 상아 더블. 상아 잘 나왔다. 괜찮겠는데 꽤? 나이스. 하나 더. 잡기에는 제일 무난할 거예요. 막판에 상아 하나 더? 상제가 너무 종류별로 다 나왔는데 이거? 자, 상제를 볼까. 야, 참여경 1200만. <laughs> 먹는 둥 마는 둥이네 이거. 이거 맞아요? 이 가격이 아니었는데 분명히? 이게 900 하면은 말이 안 돼요. 1억 8천. 어제가 330이었는데 330이면 7800. 괜찮은데 이 정도면? 일단 발로 보류. 화령술사 한번 가봐. 일단 벼락술사가 잘 잡히는지부터 봐야 되는 거라 조금 단단하다. 단단하긴 한데 잡을만은 하네. 갑시다. 아, 너무 많이 분데? 이거 위험한데? 많이 위험해 보이는데. 많이 위험한데 이거는. 와, 일자 스킬도 날려? 아, 여기 회피불 먹어야 되나? 심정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심정이 안 나오네요. 시간당 심정 하나씩은 먹어야 상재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여긴 심정 안 나오면 오바다. 3100? 화령술사 패스. 경험치는 잘 나오는데 여긴 별로다.